아, 이곳은 인천 구월동에 위치한 절카페입니다. 직접 커피와 빵을 정성 들여 만들어서 손님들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어, 구월동 카페 리프 하면 어, 네이버에나 인스타그램에 나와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직접 어, 좋은 아이디어 가지고 만든 작품들이에요. 커피와 빵은 음, 오래된 기술로서 좋은 것을 만들고 정성 들여서 손님들한테 제공하고 맛을 선사하고 있어요. 이쪽 안에는 손님들이 계셔서 안쪽으로는 촬영을 좀 하기가 좀 그러네요. 이 제품은 어, 직접 이렇게 상품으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자, 제 빵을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제 빵도 직접 구워내고 해서 아주 젊은이, 젊은 분들이 호평받고 있습니다. 아직 오전이라 손님들이 많이 차지 않았네요.
한번 인천에 오시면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주인께서 피아노가 전공이라 피아노도 갖다 놨네요. 저희 카페는 연중 근무입니다. 오전 열두 시에 오픈해서, 어, 저녁 열 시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천에 오시면 한 번쯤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